안녕하세요, 이츄입니다. 오늘은 제가 굿즈 맨날 찍던 그 책상이 아닌 요렇게 노트북을 켜놓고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요 구독자 100명 요거 당첨자분들을 이번 주 내에 알려드리겠다고 해놓고 지금 이번 주가 거의 끝나가고 있기는 해요. <laughs> 근데 제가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계속 미루고 미루다가 어떤 구독자분께서 말씀을 해주셔서 생각난 김에 찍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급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선착순 한 분, 추첨 두 분 이렇게 해서 드리려고 했는데 일단 제가 선착순에서 실수가 좀 있었어가지고 선착순이 5분인가로 늘어났어요. <laughs> 그래서 그분들께는 따로 제가 댓글을 이미 그 영상 처음 올렸을 때 달아드렸고, 추첨을 원래 2분만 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이 영상을 올리고 나서 여기 영상에선 잘 안 보이시겠지만 구독자가 거의 200명이 다 돼가거든요. 그래서 추첨 2분이 아니라 추첨 5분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댓글이 101개가 달려가지고 2분만 뽑기에는 조금 적지 않나 싶어서 5분이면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뽑아볼게요. 여기 추첨자 추가를 해야 돼가지고 일단 요거부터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선착순 해주신 분들 빼놓고 총 75분이시네요. 75명이니까 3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딴따단따단. 제가 처음으로 아니스킨을 사가지고 너무 귀여워서 계속 그냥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세 분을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걸 굳이 화면을 같이 보여드리는 이유가 혹시 제가 짰다고 할까봐, 물론 제가 아는 분들은 <laughs> 없지만 다 모르는 분들이거든요. 추첨해볼게요. 세 분. 여기서 할 수 있구나. 세 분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오! 나왔어요. 15번 의호님, 66번 네코님, 59번 블루님. 일단 그분들을 찾아서 제가 헷갈리지 않도록 답변 달아야겠네요. 여기 계신다. 근데 요분들이 답변이 없으시면 그냥 없어지는 거죠? 여기 계신다. 한 분은 하이큐, 한 분은 귀칼, 그리고 네코님 못 찾겠어. 완전 밑에 계신 것 같은데. 아쉬우니까 두 분 더 뽑아볼까요? 이 두 분은 제가 굿즈를 보내드릴 수도 있고 아니면은 기프티콘으로 보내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두 분 더 추첨할게요. 빰. 의호님 또 되셨네? 의호님은 그럼 제외하고 은지님. 은지님 어디 계시지? <laughs> 34번이니까 너무 많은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감사해요. 이게 뭐라고. 여기 계신다. 이분들께는 추가. 그리고 의호님은 아까 되셨으니까 한 분 더 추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론 통장님 어디 계시지? 여기 계신다.
자, 요렇게 해서 5분 완료가 되었습니다. 와! 제가 영상은 지금 찍고 바로 편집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편집해서 영상을 올릴 테니까 혹시 당첨이 안 되신 분들이 더 많으시겠지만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제가 요런 이벤트를 좀 자주자주 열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다음번에 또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 구독 취소하신다면 어쩔 수 없지만 <laughs> 제가 컨디션이 좋아지는 대로 또 재밌는 영상 올릴 테니까 같이 덕질 얘기하면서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참여해주신 분들 감사드려요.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 요새 날 덥고 코로나도 난리니까 건강 조심하시면서 즐거운 덕질 하시고 즐거운 하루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뵈어요. 안녕.